네, 오늘은 오이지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마트에서 파는 오이지, 이거는 한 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설탕, 그리고 통깨가 있으면 되는데 전 통깨가 없는 관계로 들깨 가루를 쓰고요. 그다음에 대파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귀찮아서 여기서 보면은 오이지 만들기, 고춧가루 1.5스푼, 설탕 0.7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다진 대파 3스푼, 참기름 1.5스푼, 통깨는 많이. 그래서 물에 10분을 담가두고 그 다음에 이제 먹어보는 거예요. 맛이 짠가 안 짠가. 괜찮으면 물기를 꽉 짜내야 된답니다. 그리고 나서 양념장을 다 넣고 꽉꽉 주물러서 무치면 됩니다. 단맛이 스며야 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오이지를 이제 물에 한번 헹궜고요. 자, 얘 잘라주면 되죠. 근데 이제 맨 끝에는 그냥 버리래요. 이런데 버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먹기 좋게 잘라주면 되겠죠. 세 개를 한 번에 조금 얇게 썰어야 되나? 자기가 먹기 좋게 자르면 되니까. 여름에 그 오이지가 진짜 이제 반찬 가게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죠. 근데 진짜 이게 그냥 이제 물을 오이지로 먹어도 맛있고 매콤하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최고의 반찬입니다. 근데 너무 짜지 않게 그거 만드는 게 좀 그게 노하우일 것 같습니다. 진짜 오이지를 좋아해요. 근데 이제 이 오이지 오이를 그 물에 소금을 절이는 거, 그게 조금 관건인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거의 다 됐다. 끝에는 버리고 손으로 조심해서 잘 해야 됩니다. 끝에는 버리고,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10분간 물에 담그래요. 이게 짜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짜긴 짜구나. 자, 얘를 물에 담가주겠습니다. 물에 입장. 야, 이 정도면은 일주일 먹을 분량은 나오겠다.
이렇게 해서 소금기 짠 맛을 좀 빼주는 거예요. 10분? 10분 정도 이렇게 넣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금기가 빠지는 거겠죠. 네. 자르는 거 했으면 이제 다 한 거지 뭐. 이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양념장은 조금 1스푼도 아니고 0.7스푼, 1.5스푼 이래요. 네, 고춧가루 슬프게도 거의 다 써가고 있습니다. 약간 매운 고춧가루거든요. 1.5스푼, 2분의 1 맞죠? 그 다음에 설탕은 0.7스푼이래요. 네, 의외로 한 숟갈이 다 안 들어간다는 거죠. 나중에 딱 이제 먹어보고선 그거는 이제 추가하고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은 한 스푼을 넣네요. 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다진 마늘은 한 스푼, 네, 넣고. 근데 솔직히 양념을 욕심부리는데 맛있을 것 같다고 많이 넣으면 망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참기름은 1.5스푼. 네, 고춧가루랑 비슷하게 들어가네요. 아, 이게 찌끈찌끈 나와. 자, 한 스푼 됐습니다. 참기름 겨우 한 스푼. 네, 5스푼 반, 에이라이씨. 네, 1.5스푼 됐고, 다진 대파가 이제 3스푼이나 들어가는데, 네, 이거는 그냥 이제 잘라주면 되겠죠. 네, 대파를 칼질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와, 대파가 조금 오래 밖에 있었더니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늙었어요. <laughs> 대파가 늙었어. 네, 대파 2대 정도 다 넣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청양고추도 이렇게 좀 얇게 썰어서 다져야 되는데 그냥 얇게 썰어서 조금 많이 넣으면은 매콤한 맛이 나겠죠. 청양고추는 냉동시켜 놓은 거예요. 야채는 거의 냉동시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네, 들깨는 마지막에 뿌릴까? 네, 미리 뿌려도 상관없어. 국산 들깨가루 많이 뿌리라 그랬거든요. 됐어요. 다 됐어요. 양념장은 이제 <coughs> 맛있을려나 모르겠어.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제 오이지만 투하하면 됩니다. 네, 간단. 네, 거의 이게 1시간 이상, 1시간 정도 물에 지금 해놨는데 이렇게 먹어봤는데 아직까지 좀 짜거든요.
조금 괜찮네. 아까는 너무 짜서 도저히 10분 가지고는 안 되고 1시간은 물에 담가놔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얘 물기를 쫙 빼주는 게 관건입니다. 네, 체에 좀 받쳐가지고 이제 근데 너무 무식하게 너무 크게, 크게 제가 만들었어요. 좀 잘라주려고 하거든요. 이거를 한 입에 다 먹으면 당연히 짜겠죠. 4등분 해가지고 좀 너무 짠데 막 한 개씩 다 먹으면 안 될 듯. 이거를 무슨 천 같은 거 있잖아요. 면보 같은 거. 거기다가 이렇게 짜라고 하는 데는 지금 그게 없는데 되게 당황스럽네. 근데 이거 절대로 이거 물채로 저기다 넣으면은 그냥 한강 되거든요. 콩나물 무침도 물기를 잘 짜주고서는 그렇게 해야 돼. 우리 엄마는 두 손으로 꽉 짜던데. 네, 일단 되게 감격스러운 거는 내가 이제 오이지를 비록 이제 마트에서 파는 오이지지만 그걸로 오이지 무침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사실 30대 중반까지도 저는 음식 같은 거 잘 할 줄 몰랐어요. 저는 늦게 결혼했거든요. 38인가 그때 결혼을 해가지고 TMI인데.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그냥 라면 끓여 먹고 햄 튀겨 먹고 그러잖아요. 이제 여자는 결혼을 좀 해야지 밥을 차리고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반찬을 좀 관심을 가지고, 그때 백종원 무슨 책 3권 나왔어요. 집밥 책이요. 그거 사서 막 보고 그랬는데 지금 처박아 놓고 보진 않아요. 그냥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인스타나 유튜브에 나오는 좀, 아, 맛있겠다 싶은 그런 레시피를 참고하지. 근데 거진다 백종원님의 그 레시피를 많이 그거 하잖아요. 실패가 없으니까. 아무튼 얘를 좀 잘게 분해를 다 해주고, 얘를 두 손으로 짜야지 뭐 어떡해. 좀 작게 작게 잘라 놓으면은 괜찮겠죠. 네, 그래서 오이지 무침이 좀 약간 이거는 못하는 음식이다, 어려워 보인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지도 않아. 그리고 양념 꽃게장 이런 것도 나는 이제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반찬이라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더만. 내 레시피가 다 있어서 레시피들을 따라만 하면 되니까. 근데 꽃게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거를 막 먹기가 되게 번거로워가지고. 네. 이제 꽉 짜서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아, 손이 막 따가워.
와, 이게 너무 힘든 작업인 것 같아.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좀 꽉 짜가지고, 네, 면보로 해도 똑같은 거 아니야? 옵스. 짜도 짜도 물이 나오는데? 아유, 한 7개, 8개 정도만 하면 되겠지. 탈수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이거를 다 해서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인간 승리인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 아, 이게 물이 이 정도 계속 나오네요. 지금 이것도 완벽하게 짠 게 아닌데, 아무튼 와, 탈수기 같은 그런 기계가 있나 검색해보고 싶네요. 자, 이거를 이제 섞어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묻혀보겠습니다. 묻히는 거는 손으로 묻혀야겠고. 오, 냄새가 그럴듯하다. 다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되게 덜컹거리네. 와우, 냄새 끝내준다. 되게 있어 보이는데? 이게 오이 3개 분량이거든요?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 아, 힘들어. 이게 오이 짜는 게 제일 힘들었어. 다른 건 안 힘들었는데. 아, 정말. 고상하게 찍고 싶은데 이거 참. 네, 이렇게 제가 또, 네, 이제 다 무쳤고요. 이거를 한 개 먹어볼게요. 짠. 맛있습니다. <laughs> 좋네요. 아주 짜지도 않고. 여기다 통에다가 담으면 끝입니다. 아, 일용할 양식일세. 너무 기뻐요. 맛있게 잘 돼가지고.
잘좀 담겨라. 응. 손으로 열심히 짠 보람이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물 많이 안 나오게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뭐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강은 안 됐어. 아우, 감격스러워라. 네, 처음 만들어본 오이지 무침이 너무 잘 돼가지고요. 정말 기쁩니다. 이 레시피가 괜찮네요. 제가 지금 처음 만들어봤는데 굉장히 성공적이고요. 들깨가루를 썼더니 또 더 맛있는 느낌이 나요. 네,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아주 고소한 그런 맛이 나네요. 행복합니다.